옛날 옛날 아주 오래전에 세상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규칙을 지키며 살도록 만들어졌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를 지었어요. 그로 인해 세상에는 고통과 슬픔이 가득하게 되었죠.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셨지만 하나님의 공의 때문에 죄를 그냥 넘어갈 수는 없었어요. 죄는 반드시 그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죄를 벌해야 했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그들을 너무 사랑하지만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그들이 나와 가까워질 수 없어. 그렇다면 내가 그들을 위해 내 아들을 보내어 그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게 하겠다. 그렇게 하나님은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기로 결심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사람들과 똑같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살기로 하셨어요. 어느 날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한 큰 도시로 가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했지만 몇몇 사람들은 예수님을 싫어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을 믿지 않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로 결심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야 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에서 만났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공의라는 말은 좀 어려운 것 같죠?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매우 심각하게 생각하시고 죄를 용서하려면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것이에요. 마치 학교에서 규칙을 어기면 선생님이 벌을 주듯이 하나님도 죄에 대한 벌을 주셔야 했어요.
맞아요, 마가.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그 벌을 받지 않도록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우리를 위해 그 벌을 대신 받기로 하셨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세상에 온 이유는 바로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야. 너희가 죄의 대가를 치를 수 없으니까 내가 너희 대신 그 대가를 치를 거야. 내가 십자가에서 너희 죄를 다 짊어지고 죽을 거야. 그리고 정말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 대신 죄값을 치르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순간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공의와 사랑을 완벽하게 이루셨어요. 하나님의 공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값을 대신 치르면서 이루어졌고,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이 우리가 받을 벌을 대신 받아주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이루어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죽은 뒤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주셨죠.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죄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죠.
그래요, 마가. 친구들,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